The craziest rumor I've seen is that I was having an affair with my co-star Glen Powell.
배우 시드니 스위니와 글렌 파월은 이천이십삼 년 영화 Anyone But You를 함께 촬영하며 스크린 밖에서도 아슬아슬한 케미를 보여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문제는 당시 글렌에게는 삼 년 넘게 교제한 여자친구 지지가 있었고 시드니 역시 남자친구 조나단과 약혼 중이었다는 거였죠. 이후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루머는 점점 커졌고 특히 글렌이 지지와 실제로 결별하면서 혹시 시드니와의 관계 때문 아니냐는 추측이 확산됐죠. 이에 대해 시드니는 에스엔엘에 출연해 해당 루머를 부인하며 문제가 된 영화에 내 약혼자가 공동 프로듀서로 참여했는데 그런 일이 가능했겠냐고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당시 글렌의 여자친구 지지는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아 두 사람의 이별이 정말 시드니 때문인지는 알 수 없었는데요. 드디어 최근 지지가 한 팟캐스트에 출연해 그간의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지지는 당시 글렌이 난 여자친구에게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다라고 한마디만 해줬더라도 상처가 훨씬 덜했을 거라고 말하며 홍보를 위해 연출된 케미였다 하더라도 너무 지나쳤다고 덧붙였죠. 또한 결정적인 이별의 계기는 글렌이 호주에서 촬영 중이던 시기에 지지가 현지에 방문하려 하자 글렌이 전화를 걸어 작가들과 상의했는데 오지 않는 게 좋겠다는 말을 전한 순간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금까지도 시드니와 글렌 사이에 정말 무언가가 있었는지는 확신할 수 없지만 너무 많은 정황이 있었다고도 이야기했습니다. 한편 최근 시드니 역시 약혼자 조나단과 결별한 사실이 알려졌는데요. 파혼 이후 시드니가 글렌 여동생의 결혼식에 참석하며 다시 한번 열애설에 불을 지피기도 했죠. 이에 대해 지지는 적어도 두 사람이 정말 사랑하는 사이라면 이 모든 일이 그래도 의미는 있지 않겠냐라며 담담히 웃어 보이기도 했습니다.